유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이은날 시리즈 닫혀진 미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된 것 같아요. 이 주인공이 여잔가 보죠? 하, 오늘도 아니었어. 뭔가 오늘도 아니었대요. 뭘까? 다시 하고 싶어. 다시 하고 싶대요. 뭘 다시 하고 싶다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하자네요. 제가 일본어를 알아서 일본어로 이야기해주는 게 아니고 이 번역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번역본을 읽으면서 하고 있거든요. 뭐 또 저를 영어 고수로 뭐 그렇게, 아니, 일본어, 일본어 고수로 생각하고 뭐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일본어 잘 몰라가지고요. 첫날에는 딱히 뭐 별 이상 없을 거예요. 첫날에는 뭐 다른 거 진행되는 게 없더라고요. 첫날에는 진행되는 거 없고 그냥 앞으로 쭉 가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이제 둘째 날, 셋째 날 그때서부터 뭔가 좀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보니까 점점점 뭐야, 뒤에 전철 지나가네요. 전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가자. 앞으로 쭉쭉 그냥. 여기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저 뭐 저 바다에서 물귀신이라도 나오는 건가요 혹시? 물귀신이 나온다던가 뭐 그런 건가? 캐릭터가 또 눈이 안 보여요. 이 게임 특징이 캐릭터 눈이 안 보이죠? 음, 가방을 메고 있고. 멈췄다. 뭐지? 고개 숙였어요. 점점점. 헐, 뭐야? 지금 올라갔는데요? 지금 다리 위에 올라갔어요? 안 돼. 저 뭐죠? 다시 하기? 다시 하기. 헐, 설마 떨어지는 건가요? 한 번 더. 오늘도 정말 아니었어. 오늘도 정말 아니었대요. 난 정말 안 되겠구나. 난 정말 안 되겠다고? 시험을 망쳤나? 한 번 더 다시 해보자. 한 번 더 다시 해보자. 얘 뭔가 금지된 술법 같은 거를 익힌 건가요?
따봉!
바닷가에서 떨어지면은 다시 부활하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얘 시험을 만약에 못 본 날이면은 그 날을 반복해가지고 시험을 잘 볼 때까지 반복하는 뭐 그런 건가요? 뭔가 악마랑 거래를 한 거 아니야? 다시 시작하기니까 그 날을 반복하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목요일 날이었으면은 목요일 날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작하고 그런 것 같아요. 바다에 빠졌으니까 다음 날로 넘어가진 않겠죠. 그리고 보통 다음 날, 다음 날, 이은날 이렇게 가는데 한 번 더라고 한 걸로 봐서는 죽은 것 같아요. 죽었는데 뭔가 도르마무? 도르마무 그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닥터 스트레인지 타임 스톤 가지고 있나요 혹시? 타임 스톤 가지고서 막 시간을 되돌리는 거지. 뭘까? 이렇게 계속 떨어지면은 뭐 좋은 일이 생기나? 그런 거 없을 텐데 절대 그런 일은 안 생기거든요.
점점점. 발 볼이 엄청 넓네요. 다시 하기. 다시 하기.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란 말인가? 가자. 저 빛이, 내가 원래 저기 저렇게 비쳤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어, 뭐야? 나 쳐다보고 있어. 눈이 왜 저렇게 생겼어? 눈이 알사탕 마냥 조그맣게 생겼는데요? 뭐 땅콩맛 알사탕 그런 거 있죠? 그런 거 같이 생겼어. 이게 뭐냐면 한 번 더 다시 해야만 해. 한 번 더, 계속 뭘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게 한다고 뭐가 잘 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무언가를 계속 한다고 해서 그게 잘 될 리가 없어요. 예? 과거는 잊고 미래를 다시 새롭게 시작하자. 그게 좋은 생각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좀 안타깝다. 저기 뭐야? 아줌마가 쳐다보고 있죠? 가자. 하지만 아줌마는 금세 사라져버렸어요. 앞으로? 뭐야, 저기 물귀신 있는데요? 물귀신 손이 보이죠? <laughs> 저 뭐하는 놈이야? 염탐하고 있어, 나. 어, 나 그렇게 엿보지 마. 내가 이뻐가지고 다가가지도 못할 정도의 아우라가 풍기는 건가요? 앞으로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앞으로 한 번만 다시 해보자고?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너 벌써 세 번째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한 번만 하다가 세 번째라고. 어, 그런데 뭐 한다고 해서 내 생각에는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거 정말 좋은 생각 아니야. 난 추천하지 않겠어. 하지만 떨어질 수밖에 없겠지, 너는. 물이 똥물같이 생겼냐? 다시 하기. 한 번 더. 이제 기괴한 일들이 좀씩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뭐 맵도 좀 바뀌는 곳도 있을 것 같고, 저 뒤에 여자 잘 봐야겠죠? 몇 번 해도 안 돼. 멈췄죠? 저 여자 멈췄어요. 나의 미래를 표시한 건가? 멈춰버린 나의 미래. 저기 뭐 똥, 똥간에서 누가 나 쳐다보고 있어요. 어, 귀신 아까 뒤에 뭐 있었거든요? 귀신? 헐. 뒤에 붙었다, 귀신. 에이, 이런. 이 똥간에 보시면 여기 얼굴 쳐다보고 있죠, 저? 부끄러워가지고 나오지 못하고 사람 있으니까. 저 거울, 아, 저 유리창에 비치는 내 자신, 저것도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멈춰버렸죠?
나 쳐다보고 있어. 저 알사탕녀가. 저게 나일 리는 없어. 내 눈이 저렇게 생겼을 리는 없다고. 저건, 저건 내가 아니야. 뭐, 뭐지? 저기 네 명, 내 쌍둥이가 쳐다보고 있구만. 갈게요. 딱히 뭐, 애들이 많이 계속해서 늘어나네요. 저 파랑색, 얼굴 파랑의 애들. 여기 담 틈에도 하나 있고, 여기 뭐 나무 옆에도 나뭇잎에 가려져서도 한 마리 있고요. 애들이 좀씩 좀씩 계속 저 파랑색 애들, 파랑색 애들이 계속 생기고 있어요. 위를, 위 한번 쳐다보고, 전철도 지나가고, 하지만 전철에는 특별한 건 없고, 나는 앞으로 계속 가야 되고, 여기 얼마나 떨어졌으면 여기 내 장소 표시해 놓은 것 같은데, 여기 짝대기로? 왠지 저기서 떨어질 것 같은데요? 느낌이 저쪽 근처? 아닌가요? 아니네. 더 가는구나. 어, 이번엔 그냥 가네요? 왜? 그냥 가지. 어? 그냥 가지 왜? 하지만 한 번 더 가려고 했는데 한 번만 더래요. 앞으로, 앞으로 한 번만 더. 아, 아닌데. 느낌이 안 좋은데. 뭐 앞으로 한 번만 더죠? 어, 느낌이 안 좋죠 지금. 앞으로 한 번만 더 다시 해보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다시 하기. 뭐야? 앞으로 영 번. 기회가 이제 없는데요? 마지막 기회인데? 너 이제 절대 떨어지지 마라, 제발. 뭐야? 사람 입, 입술이네요? 아주 이쁜 게 뽀뽀 한번 해주고 싶죠? 뽀뽀 한번 해주고 싶은 아주 이쁘고 상큼한 체리 색깔 입술. 너를 보고 내 마음이 바운스 바운스 되는구만. 갈게요. 어, 뭐야? 저 뒤에 나 어떻게 된 거야 저거? 역시 이번에도 아니었어. 내 뒤에 완전 물귀신 다 됐는데요. 계속 떨어져가지고. 어쩌지? 어쩌지? 전봇대 뒤에도 내가 있는데 어쩌냐? 진짜 어쩌냐? 니 진짜 망했는데? 몇 번을 반복해도 안 되는 걸까? 왜 안 되긴 왜 안 되겠어? 응? 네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잘 되겠냐? 어? 역시 이번에도 아니었어. 항상 같은 실패를 반복해버리고 있어. 이거 번역이 뒤죽박죽 돼 있네요. 이거 찾아서 <laughs> 읽기가 되게 힘드네. 뭐야, 뒤에 내 죽은 횟수인가? 저거 내 보너스 목숨 <laughs> 그런 거 횟수인가요?
이제 지쳤어. 뭐야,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헐, 나무에 사람이. 헐, 자전거 타는 초딩 바뀌었는데요? 자동차, 아, 자동차인데 자전거 타는 꼬맹이? 뒤에 나의 분신인 것 같아요, 저게. 지금 간판도 떨어지고 완전 난리 났죠? 지금 애들 와 막 쳐다보고, 어, 장난 아닌데요? 이거? 몇 명이야 도대체? 아오니 같은 애들 몇 명 있는 거야 이거? 엄청 많이 있어요. 가자. 이거 뭐 자막, 근데 이게 자막 찾다가 시간이 다 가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쳐다보고 전철 바뀌는 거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그, 아, 어, 전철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뭐 떨어졌어. 어, 깜짝이야. 아, 아, 엄청 깜짝 놀랐네요. 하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아닌데, 내 생각에는 이건 전혀 마지막으로 느낌이 안 좋은데요. 뭔 마지막이야. 이제 기회가 없는데. 기회가 없는데 마지막이라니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진짜 멍충하구만. 지금 네 뒤에는 악령이 안 보인다는 소린가? 어? 저 수많은 악령들이? 뭐야? 물 색깔이 바뀌었는데요? 피 색깔로? 하지만 이제 그만두는 게 나을까? 그래, 그만두는 게 나을 거야. 나 실패만 반복하고 있어. 이번에야말로 괜찮을 거야. 그만두면 안 돼. 다시 해보자. 느낌이 안 좋은데. 지금 뒤에 귀신도 있고 그런 것 같거든요, 지금. 그렇지. 그래, 몇 번이건 다시 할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어, 다시 하기. 띠용. 다시 하기 눌렀어요. 헐, 뭐야, 바다에 빠졌어. 어? 시, 시간이 돌아가지 않는다고? 뭐야, 진짜 시간 타임루프 하고 있었네요. 어째서 다시 할 수 없는 거야? 과거를 다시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그거 혼자 환상, 환상 속에 살았었나? 뭐? 같은 실패를 반복해서 이제 기회는 없어진 거라고. 그, 그런. 살려줘.
살려줄 리가 없잖아. 죽으면 전부 끝나는 거라고. 결국에는 얘가 애초에 처음에 떨어졌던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가 없었던 거였어요. 결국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같은 실패를 반복한다는 건 얘가 이미 한번 떨어진 시점에서 같은 실패를 반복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귀신이 됐어요. 저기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는데 아마 저 사람도 제 생각에는 귀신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엔딩 크레딧이 뭔가 좀 심플하게 바뀐 것 같아요. 참 이쁘게 바뀌었네요. 원래 주인공 표정이 이랬었나요? 요거 화면, 첫 화면이랑 좀 틀려진 것 같은데? 물귀신이 된 것 같은데요? 원래 이랬었나? 잘 모르겠지만 뭐 지금까지 어쨌든 지금까지 했던 게임은 이은날 시리즈 닫혀진 미래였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고마워요.